또 여당 야당이 반반 정족수인데도 팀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웬만하면 서로 그냥 뭐 믿어주고 서로 인정해주죠.
편이에요. 민원을 제기하는 그 시민들이 많으세요?
네.
와가지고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하는.
많죠.
어,
근데 어차피 저희 시의원한테까지 오면 실은 집행부에서 법적으로 안 되거나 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시의원한테까지 안다고 해서 바로 되거나 그러진 않죠.
음, 음,
좀 더 경청해주고 들어주는 것도 하나의 의원의 몫이니까. 저는 저 판문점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문산 파평 적성 법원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재선 최유각 의원입니다.
네, 음,
파주페이에 대한 부분은 시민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거라서 여야 할 것 없이 다 뭐 특별히 이유 없이 바로 통과시켰죠.
어, 같은 한 마음으로.
예, 예.
이번에 우리 박정 후보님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찾아왔는데 우리 의원님이 보셨을 때 우리 박정 의원님이 되신다면 우리 파주시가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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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볼 땐 무궁무진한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첫째, 박정원 님이 이제 진솔하니까 또 열심이시니까 무엇보다도 잘 하시리라 믿습니다. 근데 이게 제 대답이 되게 진부한 대답일 수 있는데 실은 다른 어떤 국회의원, 그동안 했던 국회의원들보다 진짜 발로 뛰시는 국회의원이시고요. 그 평은 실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시민이 평가하고 있어서, 그리고 시민들이 체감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 또 예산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만족도가 높죠. 예, 그리고 특히 이제 평화경제 특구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민들의 요구사항에 대한 부분도 많이 아시고, 의원을 왜 뽑아야 되는지를 시민들이 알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이죠.
그래서 저 박정원님께서 이제 평화경제 특급법을 통해서 우리 지금 이제 평화라는 테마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을 좀 입법을 하셨고요. 향후에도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어차피 모든 것들이 이제 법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계속 진행하셔서 결과를 만드셨죠. 그래서 이번에 삼선이 되셔야지만 진짜 이제 열매를 딸 수 있는 그런 후보인 것 같습니다. 박정원님께서 이번에 이제 공약으로 내신 1000만 관광객을 위해서라도 지역에 있는 그냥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테마와 실현 가능한 여러 가지에 대한 부분을 직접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북파주에 대한 부분, 또 우리 인접 지역이라는 그런 거를 토대로 해서 무작정 발전이 아니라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하셨죠. 감악산 같은 경우는 국립휴양림, 또 그 리비교와 같은 관광 명소에 대한 부분이나 또 가장 평화경제 특급법을 통해서 이제 일자리 창출이나 공단 조성, 또 그걸 통해서 이러한 한 7만 명의 일자리를 이제 창출할 수 있는 같이 하죠. 그냥 무작정 발전이 아니라 도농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고 계시죠. 일단 박정원님이나 저나 똑같이요. 이런 소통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 일단 찾아가서 먼저 듣습니다. 자료를 그냥 받아보는 것이 아니라 가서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하고 그 가운데 보면 틀림없이 답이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한 발씩 양보할 수 있는 건 양보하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건 상생하지 무작정 알겠습니다. 검토해 보겠습니다. 박정원님은 검토해 보겠습니다. 제일 싫어하세요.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십니다. 저희가 이제 리비교라고 저희가 이제 6.25 이후에 파평에서 된 거 있었는데 그거를 그냥 박정원 그 다리가 위험하다고 해서 다시 놓아야 될 상황인데 박정원님은 이것만 하지 말고 시민들이 파평 면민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명소를 만들자. 그래서 거기에 관광 명소화를 시키는 그런 것도 같이 시민과 대화하면서 만드셨어요. 그래서 지금 다리를 다시 만든 것뿐만 아니라 주변에 관광 자원화를 시키셨습니다. 그냥 리비교를 다시 만드는 거에 국한하지 않고 시민들과 간담회하고 이야기하고 같이 해서 의견을 모으시는 거죠. 그래야지만 더 좋은 생각이 나올 수 있고요. 의원님만 생각과 뭐 시의원들의 생각이 아닌 모든 것은 시민들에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시민의 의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일자리도 얻을 수 있고 또 거기에서 무슨 지역의 먹거리나 지역의 관광도 통해서 장사도 하실 수 있고 다른 것 여러 가지가 또 이제 효과가 나타나죠. 그래서 박정원님 이제 공약 중에서 보면 작은고라 그래서 자립형 공립고등학교를 만드는 게 결론은 이제 좋은 고등학교, 좋은 중학교를 가면서 이제 많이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선 고등학교를 통해서 누구나 가고 싶은 고등학교를 만드는 게 목적이시고요. 이렇게 파주시 같으면 이제 운정이나 이쪽에 몰리지 않고 북파주에도 이렇게 명문학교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래서도 그리고 특히 이제 의원님께서 이번에 재선하시면서 가장 많이 하신 게 강당을 많이 만드셨어요. 학생들이 미세먼지에서 해방되는, 그래서 가고 싶은 학교, 뛰놀고 싶은 학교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가죠. 뭐 저는 저한테 그러면 이제 박정과 하면 행복해진다고 저는 하거든요. 그래서 박정과 함께 하지 않으면 약간 건방진 소리지만 파주 시민의 손해다. 박정과 함께하면 행복해집니다.